세상에서 가장 웃긴 이야기. 이놈이 아직 대통령이란다. 하, 닭발도 법규, 이 닭발도 법규. 그만 좀 웃겨라. 세상에서 두 번째로 웃긴 이야기. 우리 동네 국회의원은 임이자다. 임, 이, 자, 하. 이 미친 싱크로율은 무엇일까? 세상에서 가장 극한으로 웃긴이야기. 대통령 윤석열, 우리 동네 국회의원 임이자. 하, 극단적으로 웃기다. 이런 영화 옛날에 정말 웃겼잖아. 세상에서 가장 허무하게 웃긴이야기. 헌법재판소에서 윤석열이 판결이 아직도 안 나고 있다. 일 더하기 일 같은 거 아님? 학교 다닐 때 구 등급이었던 나도 안다. 공부를 너무 많이 해서 머리가 이상해진 듯.
꽃 꼽았습니다.
머리에 곱게 꽃이라도 보내주려.
내 좀 빨라. 난 참 이상해요. 숨도 안 막히고 있잖아. 이래 이래 손을 빨리 막 휘저으면 다리도 빨라짐이, 이 다리가 빨라지면 팔은 더 빨라짐이, 저 땅이 뒤로 막 지나감이. 난 참 빨라.
미친년도 빠르긴 했다.
매미가 깨물면 많이 아파.
집회 참석 못해 너무너무 죄송합니다.